드디어 블랙위도우가 칠월 칠일 국내 개봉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린 만큼 기대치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위도우를 감상하기 전 간단한 관람 포인트 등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블랙위도우의 감독은 호주 출신의 영화감독으로 아찔한 십 대, 로어, 베를린 신드롬 등의 작품을 만든 조금은 생소한 감독이 블랙위도우의 연출을 맡았습니다. 신인이라고 보기엔 경력이 오래되긴 했고 그렇다고 경력에 비해선 다작을 하진 않은 영화감독입니다. 유명하지 않은 감독을 이런 거대한 프랜차이즈 영화의 감독 자리를 내어준다는 것이 조금 불안할 수도 있지만 이미 마블은 그런 무명에 가까웠던 감독들을 세계적인 감독으로 만들어낸 전적들이 있어 큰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여성 감독과 여성 주연의 영화로 여성 학대에 관한 이야기를 담았다고 하며 미투 운동 등을 반영했다는 이야기를 볼 때 확실히 블랙위도우는 페미니즘적 주제와 연관이 아예 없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요즘같이 페미니즘과 관련된 주제에 대중들이 굉장히 민감한 상황에서 너무 양극화되지 않은 정당하고 올바른 페미니즘적 주제를 담아낼지가 첫 번째 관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블 엠씨유 어벤져스 성공신화 원년 멤버 스칼렛 요한슨부터 시작해서 미드소마에서 강렬한 이미지를 남겼던 플로렌스퓨, 어릴 적 미이라에서 보고 반했던 아름다운 중견 배우 레이첼와이즈, 넷플릭스 간판 시리즈 기묘한 이야기의 주연 중 한 명인 데이빗하버 등이 출연합니다. 마블의 거대한 team-up movie에 익숙해진 탓에 특히 엔드게임 이후의 작품에서는 솔로 무비는 약간 심심한 느낌이 없잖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블랙 위도우에서는 이런 쟁쟁한 배우들 덕에 다양한 캐릭터들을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개인적으로는 기묘한 이야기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데이빗 하버의 레드 가디언 역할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미국의 캡틴 아메리카와 대비되는 캐릭터 캡틴 소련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위도우 나타샤는 어벤져스로서 캡틴 아메리카와의 관계가 특히 밀접했기 때문에 이 레드 가디언과 캡틴에 대한 언급이 반드시 나올 거라 그런 부분에서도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의 시간적 배경이 조금 독특합니다. 페이즈 사 시작을 알리는 작품이지만 과거를 다루고 있는데요. 십일호와 인피니티 워 사이에 블랙위도우 행방을 이야기합니다. 엔드게임에서 아쉽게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제 와서 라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페이즈 사의 시작점이라고도 하니 블랙위도우를 제외한 다른 캐릭터들이 이후 마블 시리즈에서 연결점을 찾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블랙위도우와 영혼의 단짝 호크아이와 함께 시리즈에서 종종 언급됐던 부다페스트와 관련된 떡밥이 회수될 거라고 스칼렛 요한슨이 직접 언급했습니다. 물론 영화 자체가 부다페스트 사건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번 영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밝혀질 것 같습니다.
A long way from Budapest.
히어로 무비에서 필수 불가결한 존재 빌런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겠습니다. 히어로보다 오히려 빌런이 강력하고 매력적일수록 히어로 무비는 명작이 될 확률이 높은데요. 타노스라는 마블의 가장 강력하고 매력적이었던 빌런을 겪은 관객들이 과연 태스크마스터라는 생소하고 조금은 빈약해 보이는 빌런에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블랙 위도우에서는 이 태스크마스터라는 메인 빌런을 어떻게 그려낼지가 관건입니다. 일단은 방패를 사용하는 모습으로 보나 활을 쏜다든지 블랙 위도우와 대치하는 모습을 보면 마치 나루토의 카피닌자 컨셉의 빌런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타노스에 비해 포스는 조금 떨어지지만 초인적인 능력이 없는 블랙 위도우와 파워 밸런스는 잘 맞아떨어져서 윈터솔저나 시빌워에서 보여줬던 육탄전 정도로만 잘 연출되면 액션은 참 볼만할 것 같습니다. 블랙 위도우를 시작으로 올해는 샹치, 이터널스, 스파이더맨, 내년에는 닥터스트레인지, 토르, 블랙팬서, 캡틴마블, 앤트맨, 가오갤 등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블 팬들에겐 행복한 라인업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완다비전, 팔콘 앤 윈터솔저, 로키 등으로 영화 시리즈와의 연계가 점점 긴밀해질 것 같은데요. 어서 빨리 국내에도 디즈니 플러스가 런칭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 거대한 마블 시리즈의 첫 단추가 아이언맨 일 편이었듯이 페이즈 포의 첫 단추 블랙 위도우가 가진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서 빨리 칠월 칠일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